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순천에는 760년 넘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긴 세월 동안 불에 타고 허물어졌어도 사람들의 손길로 다시 일어나 지금까지 이야기를 품고 있는 곳, 바로 순천 연자루인데요. 오늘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이 오래된 누정이 품고 있는 깊고도 애틋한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김현진의 남도유림의 문학과 공간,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 김현진 학술연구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순천 KBS 홈페이지에 들어오셔도 좋고요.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 김현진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오늘 주제가 순천 연자루인데요. 오늘 어떤 이야기 해주실 건가요?
네, 제가 살고 있는 이곳 순천에서 가장 오래된 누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연자루라고 하는 누정인데요. 그 누정의 내력, 그리고 그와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그 연자루가 우리 지역에서 어떤 의미를 갖고 있었나, 이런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 연자루가 순천에서 가장 오래된 누정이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얼마나 오래된 건가요?
네, 지금 이렇게 사진으로 보다시피, 예, 지금 현재 순천 연자루 모습인데요. 이게 그 죽도봉 공원이라고 하는 조곡동에 봉화산 자락에 올라가 있는데, 이 연자루는 정확하게 지금 현재 문헌상으로는 언제 만들어졌다 이런 것은 자료가 없어요.
어허.
다만 고려 중기에 해당하는 그 장일이라고 하는 분이 이제 순천에 벼슬하러 오게 되는데, 이분이 왔을 적에 쓴 과성평군, 한문으로 이야기하면은 과성평군이고, 예, 번역을 하면 우리 성평군에 들르다. 이 성평은 지금 순천의 옛 이름입니다.
네.
그래서 순천에 들러서 쓴 시가 남아있는데 그 시에 이 연자루가 등장을 합니다.
어허.
그래서 적어도 그 시기, 장일이라고 하는 분이 순천에 온 시기가 그분의 벼슬 이력을 따져보면 적어도 한 1259년 전후쯤 되는데, 그 1259년 전후로만 계산하더라도 지금부터 한 760년 전부터 존재했던 연자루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어허. 어허, 그럼 최소 760년이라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이 연자루가 이제 순천 지역의 문헌상으로 이제 남아있는 지금까지 이름으로 전하는 그 모든 목록이 한 139개 누정 이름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 이 연자루가 가장 오래된 누정이라는 거죠.
네. 그렇군요. 그 말씀하신 이 승평, 판관, 장일이 지었다는 승평군에 들러 이 한시 내용이 좀 궁금한데요. 좀 들려주시죠.
네, 이거 사연이 많은 시예요. 이게 일단 읽어보면요. 상월 처량 연자루, 즉 서리 내린 달밤에 처량한 연자루, 난관 일거몽유유, 떠난 난관을 꿈에서도 그리워했다. 당시 자객 휴 협노, 당시 자객 늙었음을 탓하지 마쇼. 누상가인 역백두라, 누각 위에 미인 또한 백발이 되었다. 이 얘기인데요.
네.
여기서 연자루라고 하는 이 시어가 등장을 하게 되고 상월, 서리 내린 가을달이라고 하는 이 시어가 두 가지가 등장을 하고 그리고 난관과 미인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난관은 손억이라고 하는 지금으로 따지면 순천시장급에 해당하는 그 당시로는 승평 판관인 승평부사였던 그 손억이라는 분, 그리고 그 당시 관청에 소속되어 있는 기녀인 호호, 좋을 호자를 써서 호호라고 하는데요.
네.
이 두 분의 이제 이야기가 여기에 등장을 하는 겁니다.
어허. 예, 그러면 지금의 연자루는 이제 죽도봉 공원 정상 쪽에 있지만 이 한시 속 그 당시의 연자루는 어디에 있었는지도 궁금하네요.
예, 원래 연자루는 순천 읍성을 기준으로 따져보면 이 남문 위에 있던 누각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순천 읍성이 몇 번의 이동 과정을 거치기는 하는데 예컨대 이 1872년도 순천 지도를 보면 이 읍성 남문 위에 이렇게 연자루라는 글자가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이 지도가 두 가지가 1872년 다 존재하는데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읍성 남문 위에 누각이 연자루다라고 하는 걸 사진으로도 확인이 되고요.
어허. 네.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면 지금 현재의 순천 남문 다리와 함께 순천 읍성과 읍성 위에 있는 연자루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사진은 좀 멀리서 본 거고 이거를 조금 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다리가 이 지금 건너가는 다리가 지금의 남문 다리가 되는 거죠.
어허.
근데 원래 이 남문 다리의 옛날 이름들은 연자교, 옥천교 이렇게 불렀거든요.
네.
여기 한자가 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다리 이름들이. 그래 이런 형태의 그 연자루인데 이 읍성 남문 위에 있던 이 누정은 지금은 이렇게 좀 짧은 모양의 T자 형태가 남아 있는데 중간에 1621년에 새로 복원을 하게 되거든요. 고려 때부터 전해오다가 그때 복원할 적에는 지금의 옥천 그 남문 다리 위로 길게 회랑을 만들었어요.
어.
T자 형태로.
네.
그랬는데 그게 지금까지 남아 있었으면 참 볼만했을 텐데 1624년에 그 옥천의 수해가 나면서 다리와 함께 싹 쓸려가 버리거든요.
음음.
그래서 그 이후로는 회랑을 길게 만들지 않고 짧게 만들어서 아까 처음에 봤던 죽도봉 공원에 있던 그 연자루의 모습처럼 이렇게 짧은 형태로 앞에 튀어나오게끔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허. 네. 지금까지 말씀하신 걸 좀 정리해 보면 이 순천 연자루는 과거 읍성 남문 문루에 있는데 무려 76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순천에서 가장 오래된 누정으로 전해진다는 거네요. 예, 그럼 이 연자루라고 하는 이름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나요?
네, 일단 그 의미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연자루가 중간에 사연이 좀 많은 게 1925년 7월 20일에 일제에 의해서 해철되거든요. 없어지게 됩니다.
어허, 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이 사진이 1976년에 새로 복원한 사진이 되거든요. 이 복원 때 당시에 지금 여기 비석에도 써져 있지만은 김계선이라는 재일교포분이 이제 많은 사제 출연을 해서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네.
그 이후에 그때 이제 만든 사람들이 책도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이거 진짜 제 힘들게 구했어요.
<laughs>
연구자지만 정말 힘들게 구했는데 이 책에 보면 당시 1976년도에 새로 복원했을 적의 사진 모습들이 들어 있습니다.
네. 오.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유추를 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복원을 했는지.
음흠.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760년 넘게 내려오는 순천 연자루인데 그 연자루의 뜻에는 연자는 제비를 뜻하는 제비 연자고요.
네.
그 다음에 아들 자자가 들어있는데 이 아들 자자는 한자로 보면 접미사 역할을 합니다. 연자 자체가 제비란 뜻이 돼요. 그래서 누라고 하는 것은 다락이 있는 누각이란 뜻이 되니까 그래서 제비와 관련 있는 누각이라는 뜻이 되는데 이 제비가 보통 일반적으로 한문학 문학 속에서의 제비는 여성을 상징하거든요.
아하. 네.
아름다운 여성을 상징하는 용어라서 이 연자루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제비를 말하는 거고 그 제비는 여성을 상징하니까 뭔가 여성과 관련이 있는 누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허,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이 연자루가 말씀하신 대로 제비로 상징되는 아리따운 여인과 관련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유래가 있나요?
우리 순천 연자루와 관련해서는 두 가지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가 들어있는데 제일 첫 번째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순천 부사로 오셨던 손억이라는 분과 호호라는 그 두 분의 사랑 이야기. 여기에는 이제 두 분이 만나서 사랑을 나누다가 그 관리가 개경, 당시 고려시대 때는 개경이 서울이니까 개경으로 복귀를 하게 되면서 여인을 두고 가게 되죠.
아하.
그랬는데 이 보통 일반적인 기녀 신분이라면 수절이라는 개념이 잘 적용 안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 호호라는 분은 그 손억이라고 하는 분을 끝까지 기다려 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둘 다 늙어서 결국에는 그 장일의 시처럼 손억이 다시 순천으로 호호를 찾아오게 되는 과정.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이 만나게 되는 그 이야기가 들어있고요.
어허. 네.
또 하나는 손억보다는 좀 더 후대의 인물인데 박충좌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이제 순천을 일찍이 유람을 하다가 푸를 벽자에 오곡자를 쓰는 벽옥이라는 그 기녀분하고 정분이 났어요. 그랬는데 또 이제 떠나게 되죠. 그런 다음에 이 그 박충좌라는 분이 이제 전라도 관찰사, 지금으로 따지면 전라남도 도지사 격에 해당하는 벼슬로 이렇게 지역을 순찰할 적에 순천을 다시 들르게 됩니다. 그때 이제 예전의 그 벽옥이라고 하는 여인을 생각하고 수소문을 해보니 이미 그녀는 세상을 떠나버린 거죠.
아하.
그래서 그 안타까운 자기가 늦게 왔다는 그 마음을 담아서 작품을 쓰기도 했습니다.
네. 어떤 작품인지 좀 한번 읊어주시죠. <laughs>
네, 그 당시 이렇게 썼습니다. 90호 의기에 조수가 일려하고 푸른 솔 단풍숲은 지난날 노정이었다. 지금 부질없이 깃발 앞세워 지나가건만 연자루 위에서 이 행차를 바라볼 그녀는 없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아하. 굉장히 애절하네요.
네, 그러니까 당시 90호는 지금의 강진 쪽에 있는 포구 이름인데 그 박충좌라는 분이 이제 순천을 유람할 적에 강진을 통해서 들어왔었고 그렇게 해서 놀다가 갔다가 다시 돌아왔을 적에는 정작 그녀를 볼 수 없다는 그 회한. 그래서 자기가 너무 늦게 왔다. 그녀가 이미 세상을 떠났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이제 남겼는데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순천 주암에 사셨던 조현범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네.
그분이 이제 강남악부라고 해서 우리 순천 지역의 역사 이야기를 야사죠. 이야기를 모아놓은 책을 쓴 게 강남악부라는 책인데 그 책 안에 이 벽옥과 박충좌의 이야기를 고스란히 담아서 쓴 또 시가 한 편 있습니다.
오호.
거기에서는 이제 이 조현범이라는 분이 이 <clears throat> 박충좌라고 하는 분 두 분의 이야기를 당나라 두목이라고 하는 시인이 이 일찍이 어떤 젊은 여인을 사모해서 나중에 다시 오면 내가 너를 맞이하겠다 했는데 결국에는 뒤에 왔더니 이미 결혼해서 아기들까지 두고 있었다는 그 고사가 있거든요.
아하.
예, 그 고사에 견주어서 박충좌와 벽옥 이야기를 또 풀어내기도 했습니다.
네. 아하, 그렇군요. 이 참 순천의 오래된 누정에 이렇게 애틋하고 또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점이 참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 김현진 교수님과 순천 연자루 이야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 김현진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앞서 순천 연자루에 담긴 사랑 이야기 들려주셨는데요. 그럼 이런 관원과 기녀의 사랑 이야기는 순천에만 있나요?
아니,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있는데 먼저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우리가 흔히 어디 갔던 제비가 돌아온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 어디가 보통 어디를 말하는 거죠?
네. 강남, 네, 강남이죠.
그렇죠. <laughs> 예, 그 강남이 흔히 말하는 양자강 이남 지역을 강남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강남 지역에 속하는 지역이 중국으로 따지면은 강소성이나 절강성 지역에 해당하는데, 그 절강성 지역은 이제 항주 천목산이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한 번 있는데 있고, 그 다음에 강소성이란 그 성에는 남경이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서주가 있는데, 이 서주라는 지역이 산과 호수가 많고 물이 아름다워서 누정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거기에 서주인 그곳에 연자루라고 하는 지춘도 위에 연자루가 있는데요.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좀 형태가 다르네요.
네, 우리하고는 이 중국 건축 형태가 좀 다릅니다. 중국은 습이 많아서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건축물이 처마가 하늘을 향해서 많이 올라가거든요. 이 서주 연자루의 그 관리인 장엄이라는 분과 관반반이라고 하는, 지금 이렇게 동상을 세워놨는데, 이 관반반이라고 하는 여인의 사랑 이야기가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네. 오, 당나라의 사랑 이야기 어떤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장엄이라는 분도 이제 뭐 무령군 절도산이 무슨 이렇게 큰 벼슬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 관반반이라는 분을 이제 둘째 부인으로 이렇게 뭐 요즘 말, 옛날 말로 하면 첩인데 맞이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 원래 관반반은 집안이 학자 가문 출신인데다가 미모도 있고 재주도 있고 공부도 잘했죠. 거기다 가문 춤과 노래도 잘했고. 그런데 이제 가세가 몰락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장엄이란 사람의 이제 첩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두 분의 사랑 이야기가 이제 중국에서 희극이나 시, 소설 등으로 이렇게 많이 확산되게 되는 그 배경이 백거이라는 시인을 만나게 되면서부터 확산이 되거든요.
어허. 네.
804년쯤 됩니다. 백거이가 이 서주 지역을 유람하다가 장엄을 만났을 적에 장엄이 간반반을 소개해 줬거든요. 근데 그때 백거이가 간반반의 미모에 반했어요.
<laughs> 첫눈에 반한 거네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간반반에게 그 자신의 감정을 그 꽃 중에 왕이라고 하는 모란꽃에다가 이 간반반을 비유를 해줬거든요. 그 정도로 자기가 반했다는 사실을 이제 인정한 셈이죠.
네.
그렇게 한 이후에 한 15년 정도의 세월이 흘렀는데 이 백거이가 자기 친구를 통해서 그 간반반이 남편이 그 뒤에 죽고 지금 현재 10년이 넘도록 수절하고 있더라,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허. 네.
그랬는데 이 백거이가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간반반에게 자기가 모란꽃에 비유해줬던 그녀에게 당신은 왜 남편 따라서 순장, 즉 <laughs> 죽지 않고 그렇게 해서 죽어서 열부가 돼야지 왜 지금까지 살아있느냐, 이렇게 약간 비꼬듯이 시를 지어 보내요.
아하. 네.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간반반이 아니 인양반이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당신이 나의 속마음을 어떻게 아느냐.
음.
나는 이제 간반반의 입장에서는 이제 따라 죽게 되거나 이러면 오히려 그것이 남편에게 누가 된다. 그래서 자기는 수절을 각오하고 살아왔는데 당신이 그렇게 나를 놀리니까 내가 그러면 나의 진정성을 보이겠다라고 하고 시비를 굶어서 죽습니다.
음. 네. <gasps> 어머.
정말 대단한 이분이에요.
네.
그래서 죽을 적에 이 간반반이 백거이에게 이제 어린아이 같은 녀석이 학 같은 나의 마음도 몰라준다. 그래서 나는 나의 고결한, 학처럼 고결한 나의 지주를 위해서 죽는다.
어.
이렇게 자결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그 이야기가 이제 중국 각곳에 막 퍼져나가기 시작하거든요.
음흠. 네. 굉장히 대단한 이야기네요. 그런데 이런 점만으로 순천 연자루가 이 서주 연자루와 관련이 있다고 단정 짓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은데요.
충분히 아주 예리한 질문인데요. 예전에 제가 논문 쓸 때도 그랬습니다. <laughs> 아니 이것만 갖고 증빙이 되나 이렇게 했는데 그 서주 연자루의 장엄과 간반반의 그 애틋한 사랑과 그 수절, 이 이야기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순천 연자루도 그 맥락을 갖고 있다는 주장인데요.
네.
실제 순천 연자루와 관련해서 수많은 문인들, 적어도 한 80명이 넘는 문인들이 100여 수 이상의 작품을 남겼는데 그 작품 안의 내용들이 대부분 다 이 서주 연자루의 고사를 그대로 반영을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손옥이나 호호와의 사랑 또는 박충자와 벽옥의 사랑에 대해서 동의를 표하거나 아니면은 그 여인의 감정에 대한 이 애틋함을 공감해 주거나 이런 내용들이 꽉 차 있어요.
네. 아하.
그래서 제가 <laughs> 그 일례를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네.
그 1801년에 순천에 유배 와서 5년 동안 지내다가 다시 개경으로 돌아간 한진사, 우리 순천 어르신들은 한진사라고 불렀어요. 근데 그분 원래 이름은 한재렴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이 5년 동안 순천에 머물면서 여기저기 많은 작품을 썼는데 그 작품 중에 일부 연자루에서 쓴 내용을 읽어보면 이렇게 썼어요. 아름다운 달밤의 옛서주다. 자기가 있는 이 순천이라고 하는 공간을 그렇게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자기가 있는 그곳이 애끓는 성 남쪽 연자루다. 이런 말을 표현을 했어요. 시에서.
네.
그러니까 이분의 머릿속에는 순천 연자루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서주 연자루를 그대로 가져오게 되고, 그리고 그 공간이 애가 끓는다. 단장이라고 하잖아요.
네.
노래도 단장의 미아리 고개처럼 노래도 있는데 애가 끓는다는 그 아픔을 느끼는 거잖아요. 왜 느낄까요? 물론 이 한재렴이라는 사람이 순천에 유배 와 있으니까 자신의 처지를 비관한 마음일 수도 있겠지만 앞서 서주 연자루를 언급했잖아요.
네.
결과적으로 그 공간에서 이 한재렴이란 분은 그 호호나 또는 벽옥의 심정을 느끼는 거죠. 연인과 헤어진 그분들을 동조하는, 그렇게 해서 애가 끓는 애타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해준 거죠.
어허. 그렇군요. 그러니까 순천 연자루가 이 사랑의 장소이기도 하지만 이별의 장소이기도 한 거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순천 그 읍성 남 아래가 옥천이 흐르거든요.
네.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는 옥천이 흐르는데 그 옥천 일대에는 예전부터 버드나무가 많았다고 합니다. 수양버들이라고 하죠, 흔히. 근데 이 버들은 그 예전 문학에서는 꺾어준, 이별할 적에 꺾어준다고 해서 절류라고 하거든요. 꺾을 절자를 써서.
네.
왜 꺾어주냐 하면 버들류 할 때 발음이 머물류자고 같기 때문에 떠나지 말고 여기 머물러 달라 이런 뜻도 있고, 그리고 그 수양 버들가지가 되게 유연사 탄력성이 좋아서 떠나려는 마음을 회복하듯이 <laughs> 다시 돌아와 달라 그런 뜻도 있고요.
아하.
한편으로는 우리나라 사람들만 가질 수 있는 정서인데 설령 떠난다 할지라도 그 버들가지를 꺾어줌으로 인해서 떠난 사람이 <clears throat> 자신이 살고 있는 공간에 다시 그 버들을 심으면 이 버들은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랍니다.
어.
그러니까 그 나무가 자라면 나를 그래도 기억해줘.
아.
이런 마음. 너무 이별에 대하는 마음이 너무 애틋하잖아요. 예.
네.
그런 마음들이 담겨 있는 공간이 바로 그 연자루 공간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순천 연자루와 또 옥천 일대가 예전엔 사랑과 이렇게 이별의 공간이었다는 점 참 새롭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앞서 첫 번째 증빙을 좀 말씀을 해주셨고 두 번째 증빙은 뭔가요?
이 연자루가 보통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가 들어있다는 공통점을 이제 중국과 순천이 갖게 되는데, 그러면 연자루가 우리나라에 있는 연자루가 다 그러냐 이렇게 따져볼 수 있잖아요. 실제 제가 문헌을 조사해 보면 우리나라의 연자루라는 곳이 총 4곳에 나타납니다.
네.
김해 연자루가 있고요. 그다음에 예전에 서울 한양에 중국 사신들을 접대하는 모화관이라고 있는데 그 모화관에 딸린 부속 건물 중에 연자루라는 것이 있고 지금의 충남 연기군 일대에 연자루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근데 충남 연기군 일대의 연자루와 모화관에 딸린 그 연자루는 이름만 있을 뿐 아무런 자료가 없어요.
어허.
대신에 이제 김해 연자루는 김해 읍성 내에 있기는 한데 그래도 그 기문은 없지만 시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김해 연자루와 순천 연자루를 비교해 보면 김해 연자루는 대체로 그 김해가 가야사의 핵심 지역, 제가 또 김해 <laughs> 본이 김해라서 <laughs> 네, 그 가야사가 멸망할 적에 연자루에서 <clears throat> 그 제비가 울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보통 제비는 봄에 오는데 그 망하기 앞 겨울 이전 겨울해야 전해 겨울에 제비가 울었다는 그 고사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후로 이 김해 읍성의 연자루는 끊임없이 가야사에 대한 어떤 애틋함이 집중되고 있고요.
아하. 네.
반면에 그 김해 연자루에도 그 전녹생이라는 고려 후기 인물과 옥섬섬, 섬섬옥수라고 하는 그 옥섬섬 기녀와의 사랑 이야기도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대체로 문인들이 주 관점이 <laughs> 김해는 가야사에 대한 회고, 순천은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에 대한 집중, 이렇게 구분되다 보니까 저는 주장을 이제 확연히 다르다.
음흠. 음흠.
같은 이름을 쓴다고 할지라도 당나라에서 말한 그 관반방과 장엄의 고사를 그대로 차용하고 있는 것은 순천 연자루가 훨씬 더 가깝다.
네. 음흠.
그런 맥락으로 이제 제가 이 순천 연자루가 그러면 오늘날 어떤 의미를 가져야 되느냐. 그것이 바로 우리 순천 지역이 소강남이라고 하는 그 지역 정체성의 어떤 발현처가 연자루다.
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순천 연자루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순천 연자루에는 오랜 세월이 만든 이야기가 켜켜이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이곳에서 사랑을 속삭였고 또 누군가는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며 마음을 애태웠는데요. 그 이야기들은 이제 역사가 되고 문학이 돼서 우리에게 작은 강남이라 불리는 이 순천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잊혀졌던 이야기 속에서 오늘의 순천 연자루를 발견하는 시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의 김현진 교수님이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으로 이선희의 인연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